준비. 사다리 금지. 잠깐만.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잉? 뒤에도 있나? 어, 뒤에 없어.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나 먹었어. 뭐야 이거? 이건 뭐야? 아니 깡통이잖아. 나 망한 것 같아. 아, 이거 내려가는 게 뭘까? 가서? 몰라, 이것도 먹어 그냥. 몰라 나도. 함정? 삽 쓰지 말란 말 없었어. 삽 쓰지 말란 말 없었어. 어, 뭐야? <laughs> 아! 어이, 포장지까지 준비해 놓으시고 참 감사합니다. 어디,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것도 함정이었어? 아! 이, 가자. 어디 있을까잉? 어, 여기 하나. 어이, 백도님 달려가신다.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비밀로운 비밀. 찾아라 드래곤볼, 세상에서 제일 비밀로운 비밀. 네, 꽃은, 꽃은 꺾으면 안 돼. 걸어야 돼. 아무리 급해도 남의 마을에서 꽃을 밟는 거는 예의가 아니야. 자, 그 다음은? 이거 못 들어가요?
어딨어 또? 어딨냐고? 없어? 어, 저기 아래로 갔어야 되나 내가? 핑크, 핑크 팝콘? 아, 저거 못 훔쳐 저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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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 이제 다 턴 거 같아. 아, 여기 아니야. 어, 여기 먹어야지. 혹시 여기 없고. 보자 보자 보자. 없어. 으아. 위로 쭉 올라가 보자. 없고. 여기도 없고. 아니, 저기 어떻게 올라간겨? 반칙 아닙니까? 없고. 여기도 없고.
아이? 이 미로 너무 어려워. 아, 일로 갈 수 있었구나. 없어. 아이, 다 끝난 것 같은데? 이 정도면은? 나 몇 개야? 아, 얼마 못 먹었어. 혹시 여기도 숨겨진 게 없건. 여긴 너무 뒷북인 것 같아. 여기 숨겨, 아, 없네. 어, 피곤한데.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안 들어가죠? 허허, 이 목욕탕이 시설이 안 좋구만. 뭐야, 누구야? 에이, 뒷북입니다, 이거. 어, 막아버렸어. 하하, 뭐지? 와, 이런 것도 있네. 먹을 만큼 먹은 것 같은데. 비켜! 야, 비켜! 아이, 또 누구야? 응? 끊긴다고? 엑셀님 빨리 찾으셔야지 채팅할 수가 있어요.
믿음직한 쓰레기래. <laughs> 엑셀님 빨리 찾으셔야지 채팅할 수가 있어요. 이십 초. 끝. 아, 끝났어요. 아, 여기로 올라갈 수 있었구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laughs> 그래, 내가 먼저 위로 올라갔던 건 탁월한 선택이었나 보다. 여섯 개, 난 열한 개. 아니야, 그래도 양보단 질이지, 이런 건. 봉추, 봉추 방패. <laughs> 넘어다녀. 어, 백도님이 더 많이 가져가셨어. 아, 집 잘 지으셨다. 쑥쑥 우리 요렇게 할 수 있을까?